어, 대통령 보좌하는 거를 잘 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뭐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장관들이 잘 하고 있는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십삼일 날 대통령께서 코로나십구 머지않아 종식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이월 이십일 날 짜파구리 파티를 하셨는데 이 말씀 있자마자 코로나 시, 이 저 증가 숫자가 신천지에서 그래프에서 보듯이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월 오일 날 대통령께서 페이스북을 통해 가지고 코로나십구 사태 빠르게 안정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오월 오일 날. 그런데 며칠 지나서 칠일부터 코로나가 아주 급속하게 저 그래프에서 보듯이 또 집단 감염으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칠월 이십일 날 대통령께서 코로나십구 이겨내고 있다라고 또 페이스북에 이렇게 글을 올리셨어요. 자, 저 그래프에서 또 보시다시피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또 이, 저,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칠월 삼십일일 날 대통령께서 뭐라고 그랬느냐, 일상이 회복되고 있어 매우 기쁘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프 한번 보시지요. 이 말씀이 있고 나서 지금 이 사태가 또 온 겁니다. 네 번째. 어째 대통령이 얘기만 하시면 코로나가 계속적으로 증가하냐는 거예요. 대통령께서는 이걸 보고를 받으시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정부 내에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의 한 말씀은 국민한테 드리는 말씀인데 어째 대통령이 이렇게 한마디 할 때마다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한다고 한다면 보고가 잘못되거나 국가 시스템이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해 보세요. 이 그래프가 거짓말입니까?
예, 뭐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 이게 이런 걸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 아니시고, 예,
단답으로 얘기하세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대통령이 상황을 판단을 잘못했든지 보고를 잘못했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또 하나 보겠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저 우한에서 발생해가지고 우리나라에까지 초기에 왔었던 것은 에스형, 브이형 이런 것들이에요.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이태원에서 오월 달에 발생된 것은 변형돼 있는 미국과 유럽에서 발생된 거로서 지에이치형이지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게 다섯, 여섯 배에서 아홉 배가 빠르다라고 하는 게 의학계의 정설입니다. 전파 속도가 그렇지요?
네네.
자, 그런데 칠월 육일 날, 칠월 육일 날 수도권에서, 영남권에서, 중부권, 호남권, 기타 지역에서 골고루 이게 발표가 됐단 말이지요. 이 지에이치형 이 여섯 배에서 아홉 배가 빠른 이것들이 전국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오백이십육 명의 환자, 환자를 분류해 보니까 육십삼 점 삼 퍼센트인 삼백삼십삼 명이 지에이치형으로 발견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무섭게 지금 현재 이 질병이 확산될 것인가를 다 알고 있었지요.
예, 최근에 그 이 확산 속도가 빠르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어떤 일을 했느냐? 칠월 이십일일 날 국무회의에서 임시공휴일로 팔월 십칠일을 정했습니다. 지에이치형이 나왔는데 어떻게 대통령께서 의장인 국무회의, 국무회의에서 임시공휴일까지 주면서 나가서 국민을 놀아라 이런 거예요. 칠월 이십이일 날 교회 소모임에서 확진자가 나왔어요. 여기서 지에이치형이 나왔어요. 지에이치형이 나왔어요. 소모임에서. 그런데 소모임 해제를 칠월 이십사일 날 했단 말이죠. 칠월 삼십일 날 임시공휴일을 전후해서 외식, 영화, 공연 등 천팔백만 매를 국민들한테 뿌렸습니다. 이래 놓고 나서도 지금 대통령을 보좌를 잘하고 정부가 하모니를 이루면서 국민들 안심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래도 정부 책임이 아닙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예, 그 의원님 팔월 그 십칠일 날 공휴일을 임시 공휴일을 지정한 것은 그동안에 국민들이나 의료진들이 그 주말도 없이 너무 쉬시다 보니 너무 그 일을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어 팔월 그 십오일, 십육일 해서 연휴 기간 중에 하루 정도 쉬심으로 해서 좀 심신의 어떤 그 지침도 좀 이렇게 좀 회복하고 하는 그런 차원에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교회 소모임 관련해서도 저희들이 당초에는 이거 금지를 시켰는데 종, 그 종교계에서 계속 너무나 이렇게 좀, 좀 해제를 해달라 하는 그런 그 차원이고 그 당시만 해도 좀 그래도 그나마 좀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또 그 교회의 어떤 의사를 반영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거나 하여튼 앞으로도 최선의 좀 관리를 해서 빨리 안정화시켜 나가도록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을 수 없는 답변이신데 심신 휴식을 위해서 공휴일을 어떻게 만듭니까? 지에이치형이 전국에 퍼졌고 아까 데이터에서도 보셨지만 전국에서 다 확산이 됐어요. 육십삼 점 삼, 육십삼 점 삼 퍼센트 오백이십육 명의 환자 중에서 삼백삼십삼 명이 환자가 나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심신 휴식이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뭐 끝나는 것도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삼십 분.
국민 건강이 중요합니까?
예, 그 당시에 이제 정부는 이제 유월 달부터 유월 육일도 또 토요일이 겹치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하여튼 의료진이나 또 국민들이 또 그런 상태를 감안해서 또 당시에는 또 좀 어느 정도 관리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정부가 그렇게 의사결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좀 이따가 돌려보, 좀 보충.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예, 한 음, 음, 이렇게 올리고, 음, 이런 종류고 삼십 분 더 걸리겠네.
정부의 엄청난 정책 실패입니다.
거의 한 십 분이네.
그리고 이 위기를 몰아넣은 것은 정부가 책임져야 합니다.
예.